안녕하세요. 푸딩TV예요. 오늘 여러분 감옥 탈출 게임 해볼 거예요. 가자. 잠깐만, 이건 뭐야? 이거는 선생님 탈출? 헐. 버튼 눌러. 가자. 버튼.
너 일로 와.
으아, 경찰관님 왜 그러세요?
너 일로 와.
으아, 으아, 으아.
너 일로 와. 감히 감옥을 탈출하려고 해.
으아, 으아, 너무 가까워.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으. 아! 너무, 너무 무섭게 쫓아오는데.
너 일로 와.
으아, 왜 그러세요? 으아, 아, 아! 으아, 으아, 점프.
나 거기 못 올라갔는데.
오케이, 됐다. 자, 빨리 가자. 엄청난 속도로. 오케이. 오이? 버튼. 됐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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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가자. 친구야, 거기서 뭐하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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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건 뭐야? 트램폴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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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됐다. 이건 뭐야? 뭐야, 밑에 레이저. 오이? 오이? 됐다. 뭐야 이건? 똑같이 하라는데요? 이렇게? 오케이. 뭐야, 저거 뭐야?
어허, 너 일로 와. 내가 변신했다.
으아, 왜 그러세요? 으아, 으아, 탈출해야겠어. 으아, 으아. 호이!
안 돼, 놓쳤잖아.
오케이. 가자. 으악, 이 감옥 진짜 무서운 감옥이야. 아, 진짜 무서운 감옥이네. 뭐야 이건? 뭐야? 여러분! 스피드가 엄청 빨라졌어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아! 오이? 엄청 빨라졌어! 오이? 오이? 아, 안 돼. 야, 너무 어려운데? 다시. 치즈! 엄청 빨라졌어. 점프. 아니, 점프했는데. 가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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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됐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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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트램볼린. 오이? 됐다. 오이? 이건 뭐야? 삽이다. 다시 가자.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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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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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버튼. 가자. 뭐야? 오이. 왜 안 되지? 뭐야? 치즈? 그럼 이 치즈를 여기다 둬야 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에이, 쉽지. 그러면 이번에는 버튼. 저거 버튼이잖아, 저거. 오이? 아, 이게 움직이구나, 요거. 오이? 됐다. 오이? 가자. 점프. 뭐야, 이거 흔들리잖아. 뭐야. 이거 흔들리네. 점프. 점프. 가자. 이거 뭐야? 헐. 으, 너무 무서워. 됐다. 점프, 점프, 점프. 여기는 점프.
점프, 점프. 올라가. 어, 벽 부숴. 어, 이건 뭐야? 어! 어! 으악! 으악, 이거 진짜 무서운 건데. 으악, 푸딩 살려. 으악. 어, 오케이, 됐다. 어, 저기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요? 저 멀리? 어? 뭐지? 이 편에 계속.